이곡 멘탈 충전소에 왔습니다. 이게 또 오랜만에 왔죠. <laughs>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제가 온 이유는 여기에 감나무에 감이 열려 있는데 감을 수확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오랜만에 찾아온 이곡 멘탈 충전소 안은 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? 여기도 칸나를 엄청 많이 심어 놨습니다. 이제 꽃이 거의 다 지는 시기이고 저 안에까지 칸나가 쭉 심어져 있죠. 한 11월 초순, 중순 되면 이제 이 뿌리를 다 구근을 수확을 해야 됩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멋진 야외 테이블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야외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 밑에 풍경이 이렇게 멋집니다. 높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, 내려오면 블루베리가 세 그루 있고 오른쪽에 감나무, 아름다운 단풍 나무가 있고 군데군데 칸나가 많이 여기도 심어져 있죠. 이건 엄청나게 큰 배롱나무입니다. 여기는 마치 전원주택 같은 분위기예요. 바로 이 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이 도로는 토요일만 차가 좀 다니는 편이고 평일에는 차가 거의 많이 안 다닙니다. 그래서 좀 조용하면서도 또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이죠. 요 바로 올라가면 여기가 산이에요. 저 산은 언덕처럼 아주 낮습니다. 나무만 이렇게 키가 쭉 커 올라갔고 경사도도 거의 없고, 제가 이거 하나만 관리하면 저 산속에 좀 이렇게 가꾸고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, 물론 뭐 산은 제 건 아니지만 저 산은 문중 땅이라서 아무도 관리를 안 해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하려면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데 남의 땅이라서 제가 가꾸지는 않습니다. 도라지 꽃이 예쁘게 피어 있죠. 와, 이제 국화 좀 있으면 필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세요, 국화. 예, 일부 피어나고 있네요, 벌써 꽃이. <laughs> 노지 국화는 좀 늦습니다. 지금 보통 이렇게 판매하는 화려하게 피어있는 꽃은 대부분 하우스에서 이렇게 재배한 거고, 노지 국화는 이제 꽃이 피려고 해요. 칸나 한번 보십시오, 칸나. 와. <laughs> 원래 벌써 칸나 분양 그 예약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구근이 이렇게 분양할 게 수량이 많이 남아 있지는 않아요. 벌써 예약이 많이 들어와 있어 가지고. 자, 오늘은 바로 이놈입니다. 이놈. 이 감을 수확하러 왔습니다. 와, 이 작은 감나무에 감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
이걸 뭐 약 한 번 안 치고 그냥 그대로 방치해 놨는데 이렇게 많이 열렸고, 원래는 저 위에 큰 감나무 세 그루가 있는데 제가 목을 다 쳐버렸더만은 원래는 안 열렸어요. 그러니까 내년에는 아마 저기도 감이 이렇게 많이 열릴 겁니다. 야, 이 아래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. 이야, 요거는 그대로 탱글탱글하게 익었네. 먹으려 했더만은 뒤에 <laughs> 개미들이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먹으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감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한 개는 까치 새 먹으라고 남겨두겠습니다. 감을 수확했습니다. 풍년입니다. 감풍년. 오늘 이곡 멘탈 충전소에서 수확한 감입니다. 저는 이거 홍시로 먹으려고 생각했는데 이걸 가지고 또 꽃감을 만든다네요. 꽃감을 만들어 가지고 철마 멘탈 충전소 온실 그 천장에다 매달아 놓는답니다. 와, 광이 반질반질하네요. <laughs> 오늘 작은 감나무 하나에서 수확한 감. 아, 이거 꽃감 만들어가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?